쳐서.
안 맞히는 게 아니고 콩나물이 이제 없어요.
아, 없어서 그래.
그래도 다행히 왔던 목적은 달성했다.
나 나쁘시.
이렇게 나오시면은 시간이 모자르겠어요.
예, 아침에 막 첫 배로 나와도 하는 일은 없는 것 같은데도 그냥 나오면은 어, 시간이 맨날 부족해요. 금방 또 그냥 뭐 배 시간 되는 것 같고 또 배를 놓치면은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놓쳐서도 안 되니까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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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른 시간 내로 볼일을 보고.
미리 약속했던 병원에서 몇 시간 만에야 다시 만난 세 식구.
통증이 있어도 이제 그리 심하진 않았지.
근데 요 근래에 이제 많이 심하니까 또 뭐가 잘못됐는가 싶어갖고.
요즘 강춘 씨의 허리 통증이 부쩍 잦아지면서 걱정이 많았던 부부다.
일을 쉬세요. 아주 냉정하게.
예,
왜냐면 앞으로도 허리를 계속 쓰셔야 될 상황이니까
예.
절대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무조건 쉬어야 한다는데 집안일도 동네 일도 강춘 씨 없이는 하루도 돌아가기 힘든 상황. 휴식은 꿈도 꾸기 어려운 형편에 걱정만 많아졌다.
아, 갔다 왔다고.
겨우 시간 맞춰서 여객선에 도착한 가족들. 배달 맡겨뒀던 물건들이 먼저 도착해 있다.
없지요. 어? 어머니가 그거 불러줬어. 내가 뭐 사러 간 사이에.
그런데 배달된 물건들 속에
이것도 우리 가 이제.
쌀이 빠져 있다. 아무리 살펴봐도 남현 씨네 이름이 적힌 쌀은 찾을 수가 없다.
아, 여보세요. 예, 김강준 씨 금방 물건 배달해 온 거요. 거기에 쌀이 없는 것 같은데. 예. 예. 아, 이제 확인돼 갖고 가져온답니다.
지금 가져온대요?
자기네들이, 예, 문 치단에 보니까 빠졌다고 지금 이제 가져온다 하니까 세 시에 가기 전에 <laughs> 갖다 주겠지. 십오 분 남아 있으니까 아마 가져, 가져올 거거든.
동네 할머니들의 주문 물건들까지 합치니 웬만한 집 이삿짐 수준. 다행히 세시배가 출발하기 전 무사히 주문했던 쌀을 받았다.
다시 연화도로 돌아가는 배안. 다섯 시간 동안의 바쁜 통영 나들이를 마치고 남현 씨는 꽤나 피곤했던 모양이다. 연화도에 도착하니 어느새 네 시가 넘었다. 여객선에 싣고 왔던 물건들을 내려 또다시 강춘 씨의 배에 싣고 우도로 가져가야 하니 긴 여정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연화도만 갔다 뭐 편할 건데 큰 배에 왔다가 또 내려가 작은 배에 싣고 또 내렸다 이러니까 뭐든지 한번 나갔다 오면 맨날 그냥 몸살나 합니다. <laughs>
우도에 산 지 십 년. 이젠 섬 생활에 제법 익숙해지면서 오지의 섬에 살고 있다는 걸 잊고 사는 날도 많다. 그러나 오늘처럼 어쩌다 한 번의 통영 나들이라도 하고 나면 자신들이 살고 있는 우도가 어떤 섬인지, 왜 사람들이 이곳을 떠나 도시로 갔는지 비로소 실감이 나곤 한다.
할매 택배 왔다. <coughs> 빈집을 좀 봐야 될까 이가 없으면.
주인이 사랑방을 비워놓고 외출했으니 동네 할머니들께서 내내 밖에서 기다리셨던 모양이다.
그걸 보냈다 그런데 좋다 그런데 집에는 안 오지. 이렇게 집에 기다리고 안 있나?
어디 가 있는 것이 무슨
아, 뭐, 한, 한 티가.
두 뭉티인데 아침에 객선으로 왔는 기라. 그래가지고 우리 배에다 실어놨다가 지금 갖고 왔다 아닙니까? 예?
동네 할머니들께 배달되온 택배.
이게 쌀.
우도까지 들어올 수 있는 배편이 없으니 연화도에 맡겨두고 간 걸 마침 연화도에 갔던 남현 씨가 찾아온 것이다.
나중에 내리지 못하는 거 이거 왔어.
외출해서 돌아오자마자 짐 풀고 앉아볼 틈도 없이 또다시 집을 나서는 남현 씨다. 할머니 기운으로는 나르지도 못할 만큼 무거운 상자. 그러니 집안까지 옮겨주는 것도 남현 씨의 몫이다.
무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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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는 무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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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숭 깨매는데 내 물하고.
아, 할매 자시라고 딸이 보냈나?
아, 아, 딸이, 떼고 딸이.
아이고, 예, 전화해 주이소. 잘 받았다고.
어, 어, 했다, 그래서.
예, 쉬세요. 갑니다.
고맙다, 갖다 준게.
예.
다음 날. 어제 하루 집을 비웠으니 오늘은 그만큼 더 부지런히 몸을 움직여야 한다.
아이씨, 허리 안 아프요? 내가 좀 아까
낮에는 허리 안 아픈데,
밤 되면 아픈가 봐.
밤 되면 아프다.
낮에는 일하니라고 아픈 줄을 모르고 있다가 밤 되면 그냥 아이야 아이야.
쉬어야 한다는 의사의 얘기까지 들었지만 대신할 사람 하나 없는 섬 생활에 힘들다고 마냥 쉴 수도 없는 노릇이다.
일 안 하면, 일 안 하면 뭐 일을 해야 먹고 살지.
제가 언제부턴가 아가 내 불퉁하고 방만 자꾸 끼고 있고 핸드폰, 핸드폰을 잘못 사준 거 아니야?
아, 아니, 아니.
핸드폰 저거 사고도 또 너무 저기에 또 집착을 하고 내가 볼 때는 내 방에 그래 들어앉아갖고
이게 감기, 감기 때문에 며칠 보다 어제 아래 감기가
뭐 기분이 뭐 안 좋은 일이 있는가. 아, 아프고 나서 그러나?
몸이 제, 제 컨디션이.
아니, 그러기 전에도 그, 그래 안 좋았어. 그러기 전에도
육 학년인 큰딸 혜은이가 걱정되는 부부.
활발하고 그래 맹랑한 게 또 저렇게 시무룩해 있으니까는 비, 비율을 맞추기가 좀 어렵네 보이겠네. 한번 물어봐야 돼 나중에.
요즘 부쩍 말수가 줄어든 데다 혼자서만 있으려고 하는 혜은이가 계속 신경 쓰였던 모양이다. 오늘은 남현 씨도 만사 제쳐두고 아이들 데리러 가는 배에 올랐다.
언니 안 오나? 아, 이러면 아롱이, 아롱아, 이러면 아롱이.
딸들과 같은 학교에 다니는 일 학년 후배들.
아, 예쁘다, 아롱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쁘게 다네.
여기 왜 오셨어요?
왜 언니야 데리고 가려고 안 왔나, 아직? 왜? 너 다섯 시에 맞춰요.
아직 다섯 시 때 마치거든요. 네.
다 됐던데요. 너는 왜 빨리 오노?
우린 네 시에 마치거든요.
어, 맞나. 한 시간 일찍 맞추나?
네.
음. <laughs> 일 학년 세 명이고, 이제 오 학년이 두 명이고, 혜연이가 육 학년이고, 총 여섯 명이에요, 여섯 명.
학교에 와서 보니 같은 학년의 친구 한 명 없이 육 년을 다닌 혜은이가 안쓰러운 마음이 든다. 이제야 수업을 마치고 밖으로 나오는 혜영이와 혜은이. 엄마의 예상치 못했던 깜짝 마중에 기분이 좋은 모양이다.
아, 그래 생겼나?
오 학년, 육 학년인 두 딸. 다 컸다고 생각하다가도 이렇게 엄마 품이 마냥 좋은 아이들을 보면 아직도 여전히 어린아이들인 것 같다.
잠바로 아롱이 따라오겠지.
마중 나오니까 어때?
아, 그게. <laughs>
<laughs> 오, 애기라서 엄마 업고 가려고 왔다, 이가.
애기.
어부바 하고 가자. 응. 네가 엄마를 업고 가든지. 응. 다리가 아프다. 응? 얼마나 좋은 엄마 딱 마중 오니까.
매일 오고 갔던 그 길도 엄마와 함께하니 더욱 즐거운 모양이다.
아니, 원래 지가 뚱뚱하다, 이가. 그런가, 저 앞으로 오이라. 혜영이 데리고 와. 이쪽에 앉아라, 이쪽에.
어? 안 두고 왔는데. 어, 어떡할래?
무슨 책이었는데?
내일 가면 했는데. 내일 일 번 됐을래?
잠시 뒤 혜은이만 데리고 집을 나선 남현 씨.
해 먹고 싶지?
응.
안 먹고 싶나? 엄마가 대신 먹까?
응.
네가 썰어줄래?
어떻게 얘기를 꺼내야 할지 한참을 고민하던 남현 씨가 조심스럽게 얘기를 시작한다.
그만 끌어. <laughs> 은 맨날 이제 엄마 손잡고 이러고 놀 시간이 있겠나? 응? 통영 가면. 응? 맨날 궁금하겠지? 통영 갈라니까 눈물 나나?
자고 싶어.
힘들게 꺼낸 얘기에 딴소리만 하는 혜은이.
<laughs> 아이, 시원하다.